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이와 같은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골에 가면 오래 농사를 짓지 않고 버려놓은 농경지가 많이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잡초가 무성하고 혹은 나무들도 나고 가시와 찔레나무도 나서 서로 엉켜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각종 더러운 벌레들도 살고 있고 여러 종류의 날짐승, 길짐승들도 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땅을 다시 옥토로 만들어서 곡식을 심기 위해서는 그 땅을 갈아엎고 잡초와 나무와 찔레를 걷어내고 땅을 정화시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데는 여간한 결단과 노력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오늘 우리나라의 현실은 너무나 오래된 부정과 부패, 무사 안일주의, 한탕주의, 이기주의, 과소비, 낭비 생활 등으로 어디 하나 병들지 아니한 곳이 없는 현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지금에 와서 우리의 병은 어느 한 곳을 잘라내고 키워서 고칠 수 있는 처지가 되지 못합니다. 이렇게 오래 묵은 삶을 근본적으로 갈아엎어 새롭게 기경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많은 희생과 고통, 수치와 곤욕을 치를 각오를 해야 하며 뼈를 깎는 노력을 기울여야만 합니다. 이와 같이 엄청난 희생의 대가 없이 평안히 개혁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상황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키기 위하여 아이엠에프라는 수술 칼을 들이댄 것입니다. 아이엠에프가 우리들에게는 수치스럽고 곤욕스럽고 괴로운 것이지만 이 칼을 쓰지 않고는 근본적인 수술이 되지 않기 때문에 건강이 회복된 먼 훗날에는 아이엠에프가 우리 한국에 주어진 것을 오히려 감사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말씀대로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고 하시는데 묵은 땅의 피해는 이루 형언할 수가 없습니다. 묵은 땅에 아무리 씨를 뿌려봤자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또 무사안일의 정부와 공무원 보십시오. 언제나 사후 약방문입니다. 사후 약방문식 행정 처리를 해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안보 사태나 기아 사태 같은 것을 석 달 이상씩 끌어제낍니다. 이것이 분명히 이렇게 되면 국제 신뢰를 잃어버리고 외국의 자본이 한국에서 뽑혀나갈 것 불을 본 듯이 뻔합니다. 이것은 특별한 전문가가 아니라도 환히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넉장 부리고 넉장 부려서 나중에 한국에 대한 신뢰도가 다 사라지고 외국 자본 다 뽑혀가고 경제가 위기에 봉착을 한 다음 그때야 사후 처리하는 무사 아니래 정부와 공무원 수많은 규제를 통해서 엄청난 부정을 행합니다. 무엇 하나 해도 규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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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제가 되어서 공장 하나 세우려는데 뭐 서류를 칠십 몇 가지를 만들어야 돼요. 어떻게 공장 세울 수 있습니까? 그 하나 통과할 때마다 전부 그 평균해야 됩니다. 이러한 묵은 땅의 시스템을 가지고 내일의 한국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공무원들은 비생산적인 복지 부동으로 자기 지위만 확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태어서 설상가상으로 탕자가 된 우리 국민을 보십시오. 모든 권위를 벗어던진 나홀로 민주주의입니다. 우리 한국의 민주주의는 너는 민주주의가 없고 나홀로만 민주주의입니다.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민주주의. 그렇게 술 먹고 운전하지 말라고 해도 술 먹고 운전한 수가 점점 늘어가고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남의 생명을 빼앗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도 술 먹다가 운전하다가 잡힌 사람 큰 소리 치고 공갈합니다. 나홀로 민주주의. 모든 것이 다 내 탓이지 내 탓은 아닙니다. 내가 마음대로 살고 내 생각대로 삽니다. 이 나라가 못된 것은 너 탓이지 내 탓은 아니다. 회개하라고 하면 너나 회개하라. 나는 회개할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애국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애국심 다 저버리고 이렇게 어려운 시절에 홍콩에 가서 도박해서 삼십억이나 된 돈을 몰래 외화로 바꾸어서 밀반출하는 이러한 사건들이 있다는 것은 얼마나 국민된 우리로서 수치스럽게 생각하고 애국심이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배가 물에 침몰하면 자기는 살아나고 우리만 다 죽을 줄 생각합니까? 고아사치 낭비, 과소비가 극에 달하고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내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소비자 보호원 자료에 의하면 음식 쓰레기로 일 년 동안에 우리가 버리는 돈이 백억 불입니다. 일류 수입액이 이조 팔천억 원, 결혼 총 비용이 이십오조 이천억 원, 여행 적자폭이 이십육억 불, 음주 손실비가 구조 팔천억 원, 교사 사교육 비용이 십일조 구천억 원, 에너지 수입이 이백사십이억 불입니다. 이렇게 과소비를 하고 나라가 될 줄 압니까? 달러를 막 써지키고 난 다음에 한국에 달러 없다고 고함 칠 수 있습니까? 음식 쓰레기 연간 일백억 불은 국내 곡물 수입액의 네 배나 됩니다.
중고생 구십 퍼센트 이상이 모방 소비를 하고 있고, 청소년 오십 퍼센트가 유명 브랜드 상품을 택하고, 신용카드 악성 연체가 구천삼백억입니다. 신용카드 가지고 그냥 막 써제끼고 난 다음에 나중에 갚지 못해요. 여러분, 담배 소비가 팔조 원, 담배를 반만 줄여도 사조 원이 절약됩니다. 피워서 자기 폐에 암 걸리고 피워서 남에게 해를 끼치는, 왜 담배를 세계에서 제일 많이 피우는 국민이 되어 있습니까? 티비 등 쓰지 않고 가전기 플러그를 빼놓으면 오십칠억 원이 절약됩니다. 잘 때 플러그만 빼놔도. 냉장고 문 자주 여닫지 않고 잘 닫으면 육십사억 원이 절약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이 세상에 절약할 수 있는 돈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너무 방종하고 살지 않았더라면 이러한 재정적인 엄청난 위기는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씀하기를 묵은 땅을 기경하라, 의를 심고 긍휼을 거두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묵은 땅을 뒤에 엎어놓지 않고는 의를 심고 긍휼을 거둘 수가 없어요. 이 묵은 땅 그대로 두고 어떻게 의를 심습니까? 의를 심지 않고는 하나님의 긍휼도 이웃 나라의 동정도 받지 못해요. 긍휼이란 동정 아닙니까? 동정을 받으려고 그러면 묵은 땅을 기경하고 의를 심으라고 말하셨어요. 진정한 회개가 있으면 해요. 요엘서 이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 야훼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야훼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끼치사 너희 하나님 야훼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할지 누가 알겠는가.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통회하고 자복하여 이 묵은 땅을 기경해야 됩니다. 정부와 정치인과 경제인의 유착을 뒤어 엎어야 됩니다. 재벌들의 문어발식 무책임한 기업 경영을 갈아엎어야 됩니다. 노동자들의 집단 이기심도 갈아엎어야 됩니다. 정부의 무사안일주의도 갈아엎어야 됩니다. 우리 국민들의 과소비, 호화사치 낭비도 갈아엎어야 돼요. 묵은 땅을 갈아엎어야 돼요. 이런 희생이 따르지 않고는 희망이 없습니다. 이러한 고통이 없이는 희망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의를 심어야 됩니다. 여러분, 의를 심지 않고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까? 의를 심는다는 것은 뭡니까? 정직을 심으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거짓말로 창의라면 누가 믿습니까? 누가 우리를 신뢰할 수 있습니까? 우리 한국은 거짓의 토대 위에 지금까지 살아왔었습니다. 정부도 다 우리에게 속이고, 기업 경영도 투명하게 하지 않고 전부 속이고, 사회가 온통 거짓말이기 때문에 오늘날 국제적인 신뢰도가 어디에 있습니까? 외국에서 돈 빌려주려고 하지 않습니까? 정직을 심어야 돼요. 신명기 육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야훼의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얻고 야훼께서 네 열조에게 맹세하사 네 대적을 몰수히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하신 아름다운 땅을 들어가서 얻으리니 야훼의 말씀과 같으리라. 이러므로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지 않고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묵은 땅을 뒤어 갈아엎고는 우리가 정직이라는 의를 심어야 됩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다 정직하게 살아야 돼요. 그리고 성실을 심어야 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주인의식이 없어요. 모두 다 책임이 없습니다. 나라를 망쳐놓아도 책임이 없고, 기업을 망쳐놔도 책임이 없고, 우리의 스스로 생활 속에 일을 망쳐놓고 난 다음에도 뭐 내 거냐? 누가 알 거야? 책임 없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책임 없는 민족이 우리나라인 거예요. 주인의식이 결여해요. 내가 내 집이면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까? 내가 현재 맡아있는 정부의 지위라든지 혹은 내가 직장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이게 내 개인 것이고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 목숨을 내어놓고 애를 쓰지 않겠습니까? 주인의식이 이 나라에 결핍되어 있습니다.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삼 절에 너희 모든 성도들아 야훼를 사랑하라. 야훼께서 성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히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오늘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엄중히 갚으시고 있습니다. 왜? 성실을 버렸기 때문에. 책임의식을 가지고 끝까지 주인의식으로 일하는 이런 성실성이 없어졌기 때문에 야훼께서 엄중히 갚으십니다. 미국이 한참 경제적으로 도탄에 빠졌을 때 미국의 자동차를 샀는데 자동차 엔진이 걸리지 않아서 엔진 뚜껑을 열어보니까 그 안에 함버거가 들어있더라고요. 함버거 먹다가 그걸 갖다 엔진 속에 집어넣어버리고 그대로 뿌립니다. 그러니 자동차 엔진이 걸리겠습니다. 그런 불성실이 미국에 있을 때 미국 경제는 도산에 이르렀어요. 그러나 미국이 일대 전환을 가지고 회개하고 모든 일에 끝까지 성실성을 다하자 미국 경제는 일본 경제를 능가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근면이라는 정의를 심어야 됩니다. 게으르고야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잠언서 육 장 육 절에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로 가서 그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고 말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 절에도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고 해요. 오늘날 우리 국민 전체가 게을러졌습니다. 힘든 일, 더러운 일, 위험한 일은 안 하겠다고 하고 전부 동남아 사람들을 데려다가 그 사람들에게 일시키고, 또 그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얼마나 교만하고 오만하고 뻔뻔하게 되었습니까? 일하다가 상처 입어도 돌봐주지도 아니하고 노인 떼먹기를 잘하고 갑자기 큰 부자나 된 것처럼 졸부가 되었다고 시대고 하나님께 매맞을 짓을 얼마나 했습니까? 우리가 일하고 또 더 일하고 또 많이 일해도 국제 경쟁력을 능가할 수가 없는데 게으르고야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그동안 얼마나 게을렀습니까? 그리고 충성심을 심어야 돼요. 잠언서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치 못하리라. 지금 우리 형벌 당하고 있어요. 충성심은 없고 속히 부자만 되겠다. 나라를 사랑하는 국가에 대한 충성심, 우리 회사를 사랑하는 회사에 대한 충성심, 내 가정을 사랑하는 가정에 대한 충성심, 내 개인의 삶에 대한 충성심, 우리가 이 충성심 이것을 버리고 신속히 부귀영화 공명을 얻으려고 하다가는 큰 형벌을 면치 못합니다. 지금 한국에 다가오는 것은 형벌입니다. 충성심을 내버리고 순식간에 부자만 되겠다고 하다가 이렇게 된 것입니다. 정신적인 자원 없이 물질적인 부흥을 가져오는 것은 큰 낭패, 큰 재앙이 되는 것입니다. 정신적인 자원이 있는 곳에 물질적인 축복이 있어야 그게 복이 되지. 그렇지 않으면 재앙이 되는데 우리 한국의 정신적인 자원 없이 순식간에 물질적인 복을 바라기 때문에 이러한 재앙이 한국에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묵은 땅을 기경하고 일을 심어야 긍휼을 거둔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삶에 도덕적인 정신적인 자원이 있을 때 하나님도 불쌍히 여기고 이웃에서도 불쌍히 여깁니다. 지금 여러분 외국의 신문들이 우리 한국 비평하는데 얼마나 비웃고 비꼬고 심판한지 압니까? 화를 당해야 마땅하다. 더 이상 도와줄 필요 없다. 도움을 받을 민족이 안 된다. 온갖 소리 다 합니다. 그건 왜냐? 이웃으로부터 비판을 받고 미움을 받고 긍휼을 받지 못하고 동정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왜? 묵은 땅을 기경하고 우리가 의를 심어야 되겠는데 의를 심지 않습니다.
불의한 그대로 남아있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긍휼을 받거나 이웃의 불쌍히 여김을 받지 않습니다. 의를 심어야 긍휼을 거둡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이사야 오십사 장 칠 절로 팔 절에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리웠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우리가 의를 심으면 하나님의 긍휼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를 심으면 당장 긍휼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일본의 불쌍히 여김을 받아 달러라도 몇 푼 얻어와야 되고, 미국의 불쌍히 여김을 받아 몇 푼의 달러라도 벌어 와야 되고 얻어와야 되겠는데, 미국 사람이 비웃고 일본 사람이 비웃는 처지에서 이 곤혹스러운 처지에 어디 가서 달러를 빌려옵니까? 요사이 뭐 약간 말하면 아이엠에프, 우리가 원조를 받는 것이 치욕이니 수치니 온갖 그런 소리하고 아이엠에프가 원수처럼 생각하는데, 여러분, 죄는 우리가 했지 아이엠에프에 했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못해서 빈털터리가 되고 빚 얻을 처지에 되었으니 빚 주는 사람 보고 왜 욕을 해요? 빚 주는 사람이야 자기 돈 안 떼이려고 온갖 소리 다 하지요. 우리가 빚을 준다고 해서도 우리가 선심으로 빚을 주겠어요? 온갖 조건 다 세우죠. 아이엠에프가 조건 세우는 건 마땅하죠. 미국이나 일본이 우리에게 조건 세우는 건 마땅하죠. 왜 생돈 떼이겠습니까? 돈 빌려줄 사람 보고 온갖 욕을 하고 모욕을 하고 어떻게 돈 빌려요? 문제는 우리가 잘못했지. 우리 정부 잘못하고 우리 기업가가 잘못하고 우리 노동자가 잘못하고 우리 국민이 잘못했으니 엎드려 회개하고 우리는 통회하고 자복해야죠. 그리고 우리가 변화받고 의를 심어야 긍휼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말하기를 그렇게 하면 마침내 야훼께서 임하사 의를 비처럼 내리시리라. 그렇게만 하면은 마침내 하나님이 임하사 의를 비처럼 내려주겠다. 지금이 곧 야훼를 찾을 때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인간의 수고가 무엇입니까? 성경에는 야훼께서 집을 짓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야훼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며 저녁에 늦게 누우며 고생의 떡을 먹으며 허사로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입지 않으면 인간의 노력한 것이 하루아침에 빈손 듭니다. 한국이 국민소득 만불이라고 큰 소리 하다가 하루아침 지어 나와보니 환율이 천정 모르게 지어서 순식간에 국민소득 오천불도 안 됩니다. 사람 거지 되는 거 순식간입니다. 인간이 교만할 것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일만 불 소득 가진 국민이 아닙니다. 지금은 오천 불도 안 돼요. 어디에 큰 소리 합니까? 하나님 없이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아무리 노력해봤자 공술의 공수겁니다.
그러므로 지금이 곧 야훼를 찾을 때입니다. 어린아이가 엄마를 찾듯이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고 회개하고 나와야 됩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려 하셨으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하나님이여 우리가 범죄했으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옵소서. 우리를 도우사 이제 의를 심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개인적으로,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의를 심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정직하고 성실하고 근면하고 충성스러운 마음을 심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셔야 됩니다. 이런 변화가 다가와야 이 나라가 살지, 아이엠에프에서 돈만 빌려온다고 이 나라가 살지 않습니다. 정치적인 개혁을 갑자기 한다고 대통령이 달라진다고 해서 이 나라가 새로워지지 않습니다. 국민 전체가 의를 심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긍휼을 얻고 마침내 야훼께서 우리에게 의를 비와 같이 쏟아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용서라는 의를 쏟아주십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로 칠 절에 너희는 야훼를 만날 만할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야훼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의를 심으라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오면 의를 비같이 주십니다. 용서를 비같이 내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변화를 갖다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삼 절로 이십육 절처럼 그가 너를 위하여 비를 내리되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전과 같을 것이라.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늑대와 황충과 팥중이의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를 기이 대접한 너희 하나님 야훼의 이름을 송청하리로다. 내 백성이 영영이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 새로운 부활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시편 팔십사 편 육 절에 저희 눈물 골짜기로 통행할 때 그곳으로 많은 샘의 곳이 되게 하며 이른 비도 은택을 입히나이다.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통회하고 자복하고 눈물을 흘릴 때입니다. 지금은 서로 물고 찢고 싸울 때도 아니요, 교만할 때도 아닙니다. 가슴을 치고 눈물을 흘릴 때인 것입니다. 우리가 눈물 골짜기를 통과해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샘물을 파주시며 그 다음 하늘에서도 이른 비를 부어서 은택을 내려주십니다. 호세아서 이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도 그러므로 내가 저를 계유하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저희 포도원을 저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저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거역하는 우리를 광야로 휘몰아쳐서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거기에서 비로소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듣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거기에서 우리의 포도원을 돌려줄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겠다는 것은 아골 골짜기란 눈물의 골짜기라는 말인 것입니다. 눈물의 골짜기가 소망의 문이 된다는 것입니다. 통회하고 자복하고 울어야 소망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그 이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민족적인 회개와 통회와 자복 없이 소망이 열릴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연히 일이 되리라고 생각했으면 절대로 오해입니다. 이번 이 기회에 우리들은 이 아골 골짜기를 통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우리의 잘못된 것을 다 파헤쳐 기경하고 하나님 앞에서 이제는 의를 심고 긍휼을 받아서 마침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얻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겠는 새로운 나라로 출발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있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다 마음을 합쳐서 묵은 땅을 기경하십시다. 묵은 관행을 기경하십시다. 파헤쳐야 돼요. 파 엎어야 돼요. 그리고 의를 심는 일에 우리 모두가 연합해서 내가 앞장서서 정직과 성실, 근면과 충성이란 의를 심고 긍휼을 거두고 하나님의 자비를 받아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사는 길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우리의 정부, 우리의 기업, 우리의 노동자, 우리 국민들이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묵은 관행대로 내 아버지 하나님 가시와 엉겅퀴를 심어 낭패와 실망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너 탓 내 탓하지 말고 전부 다 우리 탓이니 우리 통회하고 자복하는 운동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옷을 찢지 말고 가슴을 찢으며 묵은 땅을 기경하고 갈아엎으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의를 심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하나님의 자비가 빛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이 민족을 불쌍히 놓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